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중년 생활을 위해 생활 속 유용한 정보를 쉽게 읽어주는 희망지기입니다. 요즘처럼 일교차가 심해지는 환절기에 코막힘, 눈충혈, 목 간지러움, 기관지 천식 증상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1, 2주 이내에 호전되는 가벼운 감기 증상이 아니라 이러한 증상이 한두 달 이상 오래 지속되고 피부 가려움증 등이 심해진다면 이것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바로 집먼지 진드기인데요. 특히 매일 잠자며 휴식을 취하는 침실에 집먼지 진드기가 바글바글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피부 가려움증과 호흡기 질환을 유발하는 집먼지 진드기가 얼마나 해로운지 말씀드리고 집먼지 진드기 없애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만 한번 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집먼지 진드기란 0.1mm 정도의 작은 크기로 사람의 눈으로는 볼 수 없는 아주 작은 해충으로 사람의 피부에서 떨어진 각질, 비듬, 먼지 등을 먹고 배설물을 남기는데요. 이 배설물이 천식과 같은 기관지 질환과 알레르기 피부 질환, 아토피 피부염 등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이 집먼지 진드기는 습기가 많고 따뜻한 곳을 좋아하는데요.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겨울이 되면 실내 온도가 22도에서 25도 정도로 유지되고 환기를 잘 하지 않게 되어 집먼지 진드기가 서식하기에 딱 좋은 환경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집먼지 진드기 어디에서 많이 살고 있을까요? 집먼지 진드기는 주로 베개, 침구, 거실의 천 소파, 카페트 같은 곳에서 주로 발견되는데요. 먼지 1g 속에 집먼지 진드기가 무려 50마리에서 100마리 정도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매일같이 사용하는 집안의 물건 곳곳에 집먼지 진드기가 바글바글하다고 생각하니 정말 찜찜한데요. 특히나 집먼지 진드기의 배설물로 인해 생기는 기관지 질환과 피부 질환을 그대로 방치하면 만성질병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하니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나 노약자가 있는 가정에서는 특별히 집먼지 진드기 퇴치에 신경을 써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집먼지 진드기를 제거할 수 있을까요? 어렵지 않게 집먼지 진드기를 쉽게 퇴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 특별한 방법이라기보다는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인데요. 첫 번째, 집안의 온도와 습도를 적절하게 맞추기입니다. 집안의 진드기는 고온 다습한 환경을 좋아하기 때문에 실내 습도가 60% 이상이 되지 않도록 자주 환기를 시켜주시고 실내 온도도 20도 전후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침구와 베개는 자주 세탁하기입니다. 집먼지 진드기가 가장 많이 서식하는 곳이 바로 베개와 침구, 그리고 침대 매트리스인데요. 최소 1, 2주에 한 번은 따뜻한 물로 세탁하는 것이 좋고 자주 세탁할 수 없다면 하루에 1시간 이상 햇빛에 노출시키거나 두드려 주시는 것만으로도 침구에 붙어있는 집먼지 진드기의 50%는 제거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세탁이 가능한 베개나 이불 등은 집에서 관리한다고 하지만 매일 사용하는 매트리스 같은 경우에는 부피가 크고 청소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집먼지 진드기 제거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닌데요. 이럴 때는 전문 업체를 통해 케어 서비스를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업체에서 케어를 받으면 집먼지 진드기 외에도 각종 오염물질을 제거할 수 있고 살균 소독 케어도 받을 수 있는데요. 저도 집먼지 진드기 위험성에 대해서 알게 되면서 침대 매트리스 관리를 위해 실제로 청소 프랜차이즈 업체의 매트리스 케어 서비스를 이용해 보았습니다. 매트리스에서 이렇게 많은 먼지가 있었다는 것에도 놀랐지만 청소를 하지 않았다면 이런 먼지와 진드기와 함께 매일 생활했을 건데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관리하는 과정을 보았는데요. 프레임과 매트리스 주변도 잘 관리해 주시고 얼룩이나 땀에 의해 오염된 매트리스도 특수 장비를 이용해 습식 청소까지 할 수 있어서 관리하기 전보다 훨씬 더 깨끗해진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매트리스뿐만 아니라 소파, 카페트 등도 관리받을 수 있으니 전문적인 케어를 받고 싶은 분들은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 구독자님들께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각종 언론에도 많이 소개된 적 있고 전국적으로 50여 개의 지점을 운영 중인 매트리스, 소파, 카페트 등 홈케어를 전문적으로 하는 청년기업 새로클린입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보시는 번호로 전화하시면 되고요. 또한 유튜브에서 새로클린을 검색하시면 어떻게 매트리스를 관리하는지 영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시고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은 매일 사용하는 베개, 이불, 매트리스, 소파, 카페트에 붙어 기관지 질환이나 피부 질환을 일으키는 집먼지 진드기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어린아이와 노약자가 있는 가정에서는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집먼지 진드기를 꼭 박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